태초의 영웅왕이라 불리우는 길가메시. 오늘 우리는 고대 메소포타미아 신화 속에서 가장 유명한 인물 중 하나인 우루크의 왕 길가메시의 이야기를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그의 이름은 흔히 영웅과 모험으로 기억되지만 그의 초창기 행적을 보면 영웅이라고 부르기엔 너무나도 부족한, 어쩌면 그 반대에 가까운 모습이 드러납니다. 사실 길가메시는 처음에 영웅이라기보다는 폭군으로 불리기에 더 적합한 사람이었죠. 오늘은 그가 어떤 만행을 저질렀는지, 그리고 왜 그토록 백성들에게 미움을 받았는지 그 배경과 이유를 하나씩 들여다보겠습니다. 길가메시가 왕으로서 가장 먼저 저지른 만행 중 하나는 당시 우루크 백성들에게는 악몽 같은 제도, 바로 초약권 행사였습니다. 초약권이란 무엇이냐고요? 이것은 새로 결혼하는 신부가 첫날 밤을 남편과 보내기 전에 왕과 함께 시간을 보내야 한다는 끔찍한 관습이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려는 그날, 한 남자가 나타나서 신부를 데려간다면 어떤 기분이 들겠습니까? 그것도 단순한 남자가 아니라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힘을 가진 왕이라면요. 길가메시는 이 초약권을 자신의 권력과 쾌락을 과시하는 도구로 삼았습니다. 우루크 사람들에게 결혼은 더 이상 축복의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신부를 빼앗길 것을 두려워하며 두려움과 슬픔 속에서 결혼식을 치러야 했죠. 가족들은 눈물로 밤을 지새우고 친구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 신랑들에게는 이보다 더 큰 모욕과 분노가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길가메시의 권력을 감히 거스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길가메시는 이런 행동을 단순히 즐거움으로 생각했을 수도 있지만 그 행위는 우루크 사회 전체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결혼이란 두 사람의 사랑을 축복하고 새로운 가족을 만드는 신성한 의식이었는데 길가메시는 이를 자신의 탐욕으로 짓밟았습니다. 길가메시의 폭정은 결혼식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도시 우루크를 더 강력하고 웅장하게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희생해야 했던 것은 다름 아닌 백성들의 피와 땀이었습니다. 길가메시는 성벽 건설과 도시 개발을 이유로 사람들에게 끝없는 노동을 강요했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돌을 나르고 벽돌을 쌓으며 성벽을 만드는 과정에서 많은 이들이 지치고 병들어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어떤 연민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성벽은 분명 웅장하고 튼튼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루크의 성벽은 고대 세계의 건축적 걸작 중 하나로 평가되죠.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숨어 있었습니다. 백성들에게 그 성벽은 자랑스러운 구조물이 아니라 자신의 가족과 친구들의 피로 물든 슬픈 유산이었죠. 길가메시는 자신의 도시를 강력하게 만들고 싶어 했지만 정작 그 도시를 이루는 사람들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성벽은 도시를 보호하기 위해 세워졌지만 그 과정에서 그는 자신의 백성들을 전혀 보호하지 않았습니다. 길가메시는 자신의 군사력을 강화하기 위해 젊은 남자들을 강제로 징집했습니다. 전쟁 준비라는 명목으로 우루크의 젊은이들은 강제로 집에서 끌려나와 혹독한 훈련을 받아야 했습니다. 전쟁은 없었지만 그들에게는 매일이 전쟁 같았습니다.
길가메시는 자신의 군사 훈련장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무기를 들게 하고 끝없는 싸움을 시켰습니다. 말 그대로 그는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 우루크의 미래를 희생시킨 셈이었죠. 가정을 돌봐야 할 젊은 가장들이 집을 떠나야 했고 어머니들은 아들을 보내며 매일 밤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아버지들은 불안한 마음으로 아들의 무사 귀환을 기다렸지만 많은 젊은이들이 그 고된 훈련을 견디지 못하고 쓰러졌습니다. 길가메시가 원하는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그의 군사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것. 하지만 그 과정에서 수많은 젊은이가 희생되었고 그들의 가족은 끝없는 고통 속에 빠졌습니다. 길가메시의 폭정은 단순히 백성들에게 강제 노동과 군사 징집을 시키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반대하는 사람들을 가차없이 처벌했습니다. 우루크의 사람들은 길가메시에게 의견을 제시하거나 반대의 목소리를 낼 수 없었습니다. 그가 내리는 명령은 절대적인 것이었고 누구도 거부할 수 없었죠. 길가메시는 자신을 신과 같은 존재로 여겼으며 우루크의 모든 것을 자신의 소유물로 여겼습니다. 그의 통치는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백성들은 그의 이름을 부르는 것조차 두려워하며 하루하루를 견뎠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길가메시를 막을 힘이 없었고 그의 명령에 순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길가메시의 폭정이 계속되자 우루크의 백성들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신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로 결심했죠. 백성들은 신들에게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신들이시여, 우리의 고통을 보십시오. 길가메시를 막아주십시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신들은 백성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길가메시를 견제할 존재를 만들어내기로 했습니다. 바로 엔키두였죠. 신들은 길가메시의 대적자로서 야생의 인간인 엔키두를 창조했습니다. 그는 자연에서 태어나 동물들과 함께 살며 순수한 힘을 지닌 존재였습니다. 엔키두는 길가메시와 대결하기 위해 우루크로 향했고 결국 두 사람은 도시 중심에서 격렬한 싸움을 벌였습니다. 그 싸움은 단순한 육체적 충돌이 아니라 길가메시가 자신의 오만함을 돌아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엔키두와의 만남은 그의 삶의 변화를 가져왔고 길가메시는 서서히 자신의 잘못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길가메시의 초반 만행은 권력의 남용과 인간의 교만이 얼마나 파괴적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의 변화 과정은 인간이 어떻게 성장하고 자신을 돌아보며 더 나은 존재로 거듭날 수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